133페이지입니다. 자, 용도지역, 지구구역. 자, 먼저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복습을 많이 하고 있지만, 요걸 지울까요? 우리가 복습 차원에서 한번 적어볼게요. 도, 관, 농, 자. 다시 얘는 뭐죠? 주, 상, 공, 녹지. 자, 얘는 뭐죠? 보, 생, 계획 관리죠. 자, 다시 주거지역 다시 전용, 일반, 준주거. 그 다음에 상업지역은 다시 중심, 일반, 유통, 근린. 다시 근린 다시 전용, 일반, 준공업. 녹지는 바로 보전, 생산, 자연이죠. 이렇게 있었죠. 자, 그러면 설명하면은, 자, 요거는 다시 1종하고 2종, 1종, 2종, 3종이죠. 그죠? 예. 1종 전용은 단독주택 중심 양호. 2종 전용은 공동주택 중심 양호. 1종 일반은 저층주택 4층 이하 편리. 2종 일반은 중층주택 이하 편리. 3종 일반은 중고층 주택 중심 편리. 준주거는 주거 기능에다가 상업 업무 기능까지. 중심 상업지구는 도심, 무도심, 일반 지역, 유통 기능, 근린 지역. 전용공업은 중화학공업, 공해성공업. 그 다음에 일반공업은 환경을 저해하지 아니하는 공업, 환경 저해. 준공업은 경공업, 중공업, 경공업, 중공업, 경공업은 주상업, 주거, 상업, 업무기능까지. 그 다음에 보존녹지 됐고요. 생산녹지는 농업적 생산, 개발 유보. 자연녹지는 제한적인 개발이 허용된다. 보존관리, 자연환경 보존지역 지정 곤란해요. 보존관리. 농림지역 지정 곤란해요. 생산관리. 계획관리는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된다는 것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자, 건폐율. 건폐율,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건 무조건 시험 나오기 때문에 문제도 많아요. 여기 보니까. 자, 이렇게. 자, 5, 5, 6, 6, 5, 7, 9, 8, 8, 7. 전부 얼마야? 전부 70, 전부 7, 7. 계획관리만 40. 전부 다 20, 20, 20, 20, 20, 20, 20. 그렇죠? 용적률 100, 150, 200, 250, 300, 500. 곱하기 3, 1500, 1300, 1100, 900. 나누기 3, 300, 350, 400. 기본 80, 최대 100. 녹지는 80, 자연녹지 100, 생산녹지도 100, 80, 80, 80, 80, 100. 그렇죠? 이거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죠. 이제는. 얘기했잖아요. 처음 할 때는 어려워. 때가 되면 제일 쉬워진다고, 이게. 책 보겠습니다. 16번. 그리고 강조했었죠. 용도 지역끼리는 뭐가 안 된다고요? 같은 것끼리는 중복이 안 된다. 그러면 다른 것과는 된다. 그 말이에요. 1번. 용도 지역 지구 구역의 설명으로 틀린 것. 틀린 것. 1번. 용도 지역과 용도 지구는 중첩하여 지정될 수가 있다. 맞죠? 그죠? 2번. 녹지 지역과 관리 지역, 용도 지역과 지역은 중첩하여 지정될 수가 없다. 맞죠? 3번. 관리 지역의 세부 용도 지역으로 지정되지 아니한 경우에 용적률과 건폐율은 생산 관리 아니죠? 뭡니까? 무조건 보전자가 들어가는 것. 뭡니까? 그때는 뭐예요? 보존관리. 들어봐요. 관리지역이 세분되지 않았다. 그럼 행리제한은 뭐라고요? 보존관리로. 그리고 도관농절 안 됐다. 그때는 뭐예요? 자연환경 보존. 보존자, 보존관리. 자연환경 보존.
자, 추상공록 안 됐다. 녹지지역 중에서도 보존 녹지 끝. 이해됩니까? 그래서 행위 제한이 강한 것부터 일단 제시한 다음에 안 맞으면 풀어줍니다. 처음부터 확 풀어주잖아요. 못 묶어요. 그러니까 3번은 생소하구나.
지정되지 않는 것이 세분되지 않는 것입니까, 그러면요?
다시.
지정되지 않는 것이 세분되지 않는 것이에요? 말이?
아니죠. 아니죠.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런 경우는요, 이렇게 뭐 개발할 때 용도 지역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여기가 관리지역은 관리지역인데 아직까지 이게 보존관리인지 생산관리인지 현재 아직까지 지정이 안 된 겁니다. 안 됐는데 땅 주인이 건물 짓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어느 지역에 건폐를 용역해 해주느냐? 가장 센 거. 센 거 해줍니다. 그러면 에이, 건물 에이, 앉아. 그럴 거 아니야. 못 지키려고. 63페이지입니다. 63페이지 있어요. 기본서. 쌍가로 4번에 가로 1번과 가로 2번이에요. 현재는 가로 2번에 있는 거예요. 가로 2번. 그죠? 예. 무조건 보존이라는 글자 다 들어가요. 보존 글자. 이것도 이렇게 우리가 좀 쉽다고 느껴지는 이런 것들 잘 나옵니다. 시험에. 3번은 생산관리가 아니고 뭐라고요? 보존관리. 보존관리. 전부 다 보존자. 보존자. 4번 시도지사 대장은 도시자연공원구역을 도시군관리계획 결정으로 지정할 수 있다. 맞죠? 그죠? 예. 그 다음에 5번 해장은 수산자원보호구역을 맞죠? 예. 지정할 수 있다. 그 다음에 17번 용도지역 및 용도구역에서의 행위 제한 설명으로 옳은 것, 옳은 것. 1번 도, 관, 농, 자로 용도가 지정되지 아니하면 도시지역의 규정 아니죠? 뭡니까? 그렇죠. 자연환경 보전이죠. 2번 또 나왔네요. 도시지역이 세부 용도지역으로 아직까지 세분되어서 지정되지 아니했다면 생산녹지가 아니고 보존녹지. 보존녹지. 3번 이게 16번과 똑같은 거네요. 그죠? 관리지역이 세부 용도지역으로 지정되지 아니하면 보존관리지역 맞죠? 정답 3번.
4번. 시가와 주동구에서의 도시군계획 사업은 도시개발법상 민간 제한 도시개발 사업만 시행 아니죠. 이건 뭡니까? 국방상, 공익상, 중앙행정기관장이 국장한테 요청하고 국장이 그걸 인정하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용도구역인데요. 67페이지. 67페이지. 맨 밑에 쌍가로 2번에 가로 2번. 1번, 1번. 요거요. 1번. 도시군 계획사업은 국방상, 공익상. 그죠?